어느 라인 타느냐 이런 게 있다니까. 진짜 웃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어디를 들어가든지 세상 현장, 권력 현장에서는 이런 웃기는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공하겠냐 이거 가지고 전부 눈에 불을 켜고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인본주의 쓴단 말이에요. 그 속에 있는 이 사람들의 특징이요. 원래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이걸 다 놓쳐버렸어. 왜 사람을 이렇게 죽인다고 하느냐? 인간을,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 가진 소중한 존재, 귀중한 존재로 안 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타락하고 난 다음에 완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형상 가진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마귀 자녀가 되어버렸다니까. 그러니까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렇게 됐죠. 그 너희 아비 마귀인데 그 마귀가 어떤 존재입니까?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거짓말하는 마귀, 처음부터 살인했던 그 마귀의 자녀가 되어버렸으니까 사람 죽이는 것을 우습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연쇄 살인하는 사람 있죠? 그 사람 완전 잡힌 거야. 사로잡힌 거지. 자살하는 사람 있죠? 자기를 죽인다. 똑같은 거야. 남을 죽이든지 자기를 죽이든지 사단한테 사로잡혀 있는 거지. 이게 지금 현장 모습이란 말이야. 완전히 귀신 들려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안 벌어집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죽인다? 이런 일들이요. 수많은 사람들을 미워하도록 만들고 증오하도록 만들고 없애버려야 될 것처럼 생각하고 주장하고, 이게 전부 귀신 들린 결과 아닙니까? 우리는 이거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근본 원인이 뭐냐면요, 하나님 없다 하는 운동입니다. 하나님 없다고 하는 사상이에요. 시편 14편 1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는도다 이랬거든요. 하나님 없다고 하는 틀린 사상에서 재앙이 시작된 겁니다. 14세기, 15세기 이때부터 르네상스가 유럽에서 일어나죠. 이러면서 하나님 중심보다 사람 중심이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얘기를 더 많이 하게 되죠. 이러면서 이어져 가지고 16세기, 17세기 들어가면서 계몽사상 생겨요. 그러니까 성경을 안 믿기 시작해요. 이 사람들이 신학자가 됐어요. 교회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거예요. 뭐라고 하느냐? 성경에 있는 기적 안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역사 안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안 믿는 거예요. 이런 인간들이 신학교를 차지했습니다. 지금 한국과 세계 많은 신학교가 여기에 이미 장악당해 있습니다. 잡혀 있어요. 하나님을 없다고 가르치는 거야, 신학교에서. 거기에서 배운 목회자들이 뭘 가지고 하겠어. 그러니까 세계교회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이런 상태 속에서 나온 게 뭐냐? 진화론입니다. 하나님 없다. 자연 만물 이런 거 저절로 생긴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죠. 사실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잖아요. 보세요. 가만히 있었는데 어느 날 분필 딱 나타나? 말이 안 되잖아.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띵 나타나가지고 사람이 돼? 말이 안 되잖아. 근데 그 말 안 되는 것을 여러분은 학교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배우고 있어요. 아니 뭐 어쩌다 보면 그렇게 생길 수도 있지 하면서 막 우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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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이 쌓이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언젠가는 진화할 수도 있지 왜 그래 하면서 어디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그런 과학적이지 않은 말을 하고 있어요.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웃기는 시대죠. 근데 이게 사상을 장악했단 말이에요. 현장을, 현실을 장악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나옵니까? 유물론, 물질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나온 거예요. 거기서 나온 게 공산주의예요. 이러니까 이 공산주의, 하나님은 죽었다 하는 사상, 그 다음에 물질밖에 없다, 영적인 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상, 여기에 잡힌 사람들이 이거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영적인 존재, 하나님 형상으로 안 보잖아요. 물질뿐인데 그냥 살덩어리, 고깃덩어리, 짐승하고 똑같은데, 그러니까 자기 목적 이루는 거 위해서 방해된다? 싹 없애겠다 이거예요. 이런 일들이 지금도 벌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계속 반복되는 이 재앙 막는 일에 쓰임받는 전도자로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냐? 전 지구에 반복되고 있는 재앙과 저주를 막는 전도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하여 여러분을 에스더처럼 축복하실 것이다. 모르드개처럼 사용하실 것이다. 그렇게 되었을 때 현장을 제대로 봐야 되겠습니다. 현장에 하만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뭘 한 사람이죠? 뭘 하려고 했던 사람이죠? 요거 일으키려고 한 거야. 유다인들을 학살하려고 하는 사건 일으키려고 한 거야. 그럼 제가 빌드업 왜 했는지 아시겠죠? 서론에서 설명을 왜 이런 설명을 했냐? 요 하만이라는 사람의 정체가 뭐냐? 완전 마귀한테 사로잡혔다니까. 사람 수십만 명 죽인다고 딱 계획 세우는 게 말이 됩니까? 완전 잡힌 거야. 근데 이 사람이 권력 가지고 있는 거야. 이 하만이라는 사람의 이름 뜻 자체가 고독이라는 뜻입니다. 뭐냐? 이게 영적 상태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사실상 이런 영적 상태 속에 있습니다. 왜 그렇죠? 인간은 하나님 만나야만 돼. 하나님 만나야 행복해. 원래 그렇게 창조됐잖아. 근데 하나님 떠나버렸어. 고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다 이랬습니다. 여러분이 잘 모르실 텐데 아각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누굽니까? 사무엘과 사울 임금 시절에 있었던 사람인데 아말렉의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하고 전쟁해가지고 져서 사무엘에게 직접 처형당합니다. 이게 아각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아각의 후손이다라는 말인데 무슨 말이냐? 이 사람이 아말렉 사람이라는 거죠. 아말렉 민족의 후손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아말렉은 누구냐? 출애굽기 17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땅 가는 중간에 습격했던 민족이에요. 이스라엘 습격해가지고 없애버리겠다 이렇게 했던 민족이거든요. 그럼 이게 뭘 한 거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잖아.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통해 가지고 메시아를 보내겠다. 그래서 전 세계를 살리겠다. 이걸 계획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길을 막는 언약 성취를 방해하고 복음의 흐름을 막겠다 하는 팀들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나는 대대로 아말렉과 싸울 것이다. 아말렉을 진멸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야. 근데 그 사람의 후손인 거지. 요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이 총리로 세운 겁니다. 왕이 이 사람을 총리 대신으로 세웠다. 나라의 2인자잖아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총리 대신이 됐는데 총리가 될 만한 사람이었냐? 성경 쭉 읽어보니까 저는 이 사람이 총리가 돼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다. 그릇 자체가 총리의 그릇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사람을 잘못 봤어요. 저는 아하수에로 왕의 영적 상태가 이 정도구나 라고 딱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을 총리로 세우고 이 사람하고 15절에 보면은 같이 술 먹고 앉아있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자, 왜 총리가 됐을까? 확실한 내용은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뭐 인품이 좋았다거나 아주 정치를 잘했다거나 뭔가 머리가 뛰어나고 재능이 많았다거나 이랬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부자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돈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왕에게 뭔가 많은 것을 바쳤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3장 9절에 보면요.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하만이 지금 왕한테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왕의 통치를 방해하는 민족이 있는데 이 민족이 막 이렇게 그 임금님 말도 안 듣고 법도 안 지킵니다. 문제만 일으키는데 그냥 확 없애버리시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라고도 말도 안 하고 어느 민족이란 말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서 몇 명 정도 죽여야 된다 이런 얘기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임금을 살살 구슬리는 거예요. 임금님 말도 안 듣는데 이러면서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뭘 결정적으로 얘기하냐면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10,000 달란트 바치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오케이 오케이 뭐 돈 안 내도 돼. 네가 가져 뭐 이러면서 막 그 사람들 네가 뭐 원하는 대로 다 죽여 이렇게 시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겠냐. 자, 여기서 1만 달란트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여러분들 생각이 잘 안 가실 건데 그때 당시에 페르시아 제국의 1년 재정이 총 1만 5천 달란트였다고 합니다. 한국의 국가 재정이 뭐 얼마 정도 되는지 한 300조, 400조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재정의 3분의 2를 뇌물로 바치겠다 왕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마어마한 돈이잖아. 이걸 바치겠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 그만한 돈이 과연 있었겠냐? 솔직히 말해서 그건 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죠. 아마 약탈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죽이면서 그 돈을 약탈해서 거기서 얼마만큼은 왕에게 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근데 확실한 거는 그때 당시 페르시아는 전쟁에 진 상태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지난주에 막 그런 얘기 했었잖아. 크세르크세스 임금인데 이 아하수에로라는 사람이 역사상에서는 이 사람이 그리스하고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리스하고 전쟁하기 위해서 수십만 명 군대를 동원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이미 재정이 절단 나는 거야. 나라의 돈을 다 긁어 모아가지고 전쟁을 했는데 이겨도 손해가 될 판인데 졌어. 이러니까 재정 피해가 너무 막심한 거야. 돈 없다 이거지. 이렇게 됐을 때 전제 왕조 고대 국가에서 흔히 쓰는 수법이 매관매직이라는 겁니다. 너무 어렵나요? 벼슬을 돈 받고 파는 거예요. 그럼 총리 대신할 사람 돈 얼마 내면 총리 시켜줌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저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돈 드림 뭐 이렇게 해서 아마 그런 식으로 해서 총리가 되지 않았겠냐. 돈 많으니까. 그러면은 이 돈도 제대로 된 돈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 사람을 잘못 봤단 말이죠. 특히 뭐냐면은요, 그때 당시에 인구가 국력이잖아. 지금도 마찬가지고 인구가 얼마나 많으냐 하는 것이 나라의 힘이거든. 근데 유다 사람들을 다 죽인다. 그때 당시에 페르시아 안에 있는 유다 인구가 한 70만 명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70만 명 한 번에 죽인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한국에 지금 뭐 청주시 뭐 이런 데 인구가 70만 명 정도 돼요. 그 시 인구 하나를 다 날려버린다니까. 이건 보통 일입니까? 그 당시는 인구가 지금보다 더 적잖아요. 국가적으로 큰 손실인데 이거를 자기 기분 나쁘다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결정을 해버리고 나라에 손해되는 일을 한 겁니다. 특히 모르드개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이런 일을 한 거잖아요. 무슨 일을 한 겁니까? 모르드개가 자기한테 인사를 제대로 안 한다. 이것 때문에 막 이렇게 꼴받네 이렇게 해가지고 열받네 이렇게 해서 저 새끼 죽이자, 아니 저 새끼 그냥 그 민족까지 다 죽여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모르드개가 어떤 사람이냐? 왕에게 충성 제대로 하는 사람이거든. 왕의 목숨을 구한 사람이거든. 근데 그런 사람을 자기 열받는다고 죽인다? 지금 국가 이익보다 왕에게 충성하는 것보다 자기 이익밖에 모르는 거야. 이런 사람이 정치인으로 앉아 있는 거지. 근데 현장이 이렇다니까? 이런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보면 알게 돼요. 굉장히 고집부리고 굉장히 감정적 이런 사람이잖아. 그러면 왜 이렇게 됐느냐? 이게 세상에 속은 거죠. 뭐에 속았냐? 세상에 속았는데 권력에 속은 거예요. 현장에 보면 이런 사람 많거든요. 권력에 중독된 사람 많습니다. 이 사람이 권력에 중독된 몇 가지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기가 왕이 아니잖아. 근데 왕처럼 대접받으려고 해. 아마 야심이 되게 크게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임금을 죽이고 내가 임금 되겠다 이런 목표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그 시대는 임금을 살해하고 자기가 임금 되는 게 흔한 시대였잖아. 실제로 아하수에로 임금도 나중에 암살당하거든요. 이런 일들이 종종 계속 일어나. 그러니까 하만도 뭔가 꾸미고 있었을 수 있어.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요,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 절하도록 만들었어요. 에스더 3장 2절에 왕에게 절한다. 뭐 이거는 그때 당시 이해가 되는데 왕도 아니면서 왕처럼 절 받으려고 하는 거야. 거의 신처럼 절을 받으려고 한 거야. 그러면서 모든 신하들을 자기 밑에 두려고 한 거야. 에스더 3장 2절에 똑같이 나옵니다. 모든 신하들이 전부 자기에게 절하고 자기에게 인사하도록, 자기에게 경배하도록 이렇게 만든 겁니다. 나중에는요, 에스더 6장 6절에서 9절에 보니까 자기가 왕의 옷을 입고 왕처럼 대접받으려고 했습니다. 모르드개가 왕의 생명을 구한 사건이 있었어요. 모르드개가 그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음모를 적발한 거야. 이렇게 해서 고발해가지고 왕의 목숨을 구했어. 근데 모르드개에게 왕이 상을 안 줬어. 그걸 나중에 알게 된 거야, 임금이. 그렇게 해가지고 뭔가 상을 줘야 되겠는데 무슨 상을 주지? 글적글적 하다가 아침 밖에 야 누구 없냐? 상 좀 의논해야 되겠다 이런, 밖에 누구 없냐? 이런데 하만이 딱 있는 거야. 야 하만 들어와라. 내가 굉장히 아끼는 사람이 있고 내가 상을 주고 싶은 사람인데 무슨 상을 주면 좋을까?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모르드개가 이때 하만이 뭐라고, 자기한테 상 줄 줄 알고 주제 그 분수도 모르고 자기가 내 건데 이러면서, 그러니까 돈을 주십시오, 뭐 포상금 뭐 이러면은 이럴 수도 있는데 상을 주려고 하면, 근데 자기는 돈 많거든. 포상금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자기는 승진시켜 주십시오 이런 것도 필요 없어. 왜냐하면 자기가 더 이상 올라갈 자리가 없거든. 뭐라고 하느냐면 임금님의 옷을 입히고 임금님의 관을 씌우고 임금님이 타는 말을 타고 임금님이 제일 높이 이제 귀중하게 생각하는 신하를 보내가지고 그 사람의 말고삐를 잡아 끌고 앞에 가서 선포하게 해주십시오. 임금님을 사랑하고 그 나라에 충성하는 사람은 이렇게 상을 받을 것이다 하게 해주십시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기가 왕처럼 다니고 싶다 이 얘기거든. 근데 그거 좋네. 야, 저 모르드개한테 그건 네가 해. 뭐 이렇게 돼가지고 하만이 모르드개 말고삐 잡고 달달달 다니면서 모르드개처럼 축복받을 것이다 뭐 이러면서 돌아다닌 겁니다. 더 열받죠 나중에. 이래가지고 엄청 화내는데 나중에 완전 역전되죠. 자, 이렇게 야심을 굉장히 꾸미고 있었는데 근데 여기에 영합하지 않는 사람이 나온 거예요. 그게 모르드개잖아. 안 맞는 거예요, 이 사람이. 모르드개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틀림없이 하나님 제대로 섬기는 사람이다. 학자들이 주석을 한 걸 찾아보니까요, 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안 했느냐 했을 때 하만이 아마 우상숭배하듯이 절하도록 했을 것이다.
우상에게 절하는 것을 자기에게 똑같이 하도록 만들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모르드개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기 때문에 하만에게도 절하지 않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연구를 했더라고요. 저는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한 것은 이 사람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 하나님께 생을 걸고 예배하고 헌신하는 사람, 그러면서 나라에 충성하고 임금에 충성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안 맞는 거예요. 모르드개하고 하만하고 맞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모르드개를 없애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기 감정 때문에 유다 사람들을 다 죽이겠다 학살 계획을 세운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70만 명 되는 유다 사람들을 자기 열받는다고 모르드개에게 복수하겠다고 다 죽이겠다 이렇게 계획 세웠단 말이에요. 완전 사단에게 잡힌 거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완전 실패한 겁니다. 어떻게 실패했습니까? 지금 하만이 엄청난 계획을 세운 겁니다. 사실요, 사람 죽이겠다 했을 때 뭔가 막 이렇게 비밀리에 모르게 해야 될 것 같잖아. 도망 못 가도록 이렇게 막 순식간에 죽이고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역사상 보면 학살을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옛날에는 했거든요. 근데 히틀러 같은 사람들을 어떻게 학살하냐면 아주 정치적으로, 조직적으로, 행정적으로 딱 했습니다. 법을 만들어 놓고 유대인들은 전부 돌아다니지 마라, 표시 붙여라 이렇게 명령하고, 그 다음에 유대인들은 전부 어디 벗어나지 마라 명령해주고, 그 다음에 수용소로 들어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수용소에서 행정 절차 밟아서 다 처형당하도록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인종학살을 그렇게 했어요. 하만이 지금 그렇게 한 겁니다. 철저하게 준비해가지고 제비를 뽑아서 날짜를 정했는데 언제 죽이느냐, 죽이기로 결정한 게 11개월 후에 죽이겠다. 이 말은 체계적으로 죽이겠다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을. 그래서 군대를 이 사람이 장악했으니까 그렇게 했겠죠. 군대, 경찰 이거 다 장악했어요. 공무원, 이 사람들을 다 잡고 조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자신감 있게 인종학살을 하고 그 재산은 빼앗고 이렇게 전략을 딱 짠 겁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 짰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무너졌잖아요. 완전 실패했죠. 완전 파멸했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누가 나왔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한 렘넌트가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Remnant 누굽니까? 에스더 아닙니까? 이 사람을 하나님이 숨겨두신 거예요. 숨겨진 자 Remnant 에스더를 통해서 생명건 에스더의 헌신과 결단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의 계획이 완전 무너진 겁니다. 생각도 못했죠. 완벽하게 계획 세웠다고 했는데 그 계획을 방해할 사람을, 그 계획을 막을 사람을, 그리고 완전히 무너뜨릴 사람을 하나님이 Remnant를 준비해 두어가지고 왕궁 안에 이미 심어놨다는 사실 전혀 몰랐던 겁니다. 왜 실패할 수밖에 없냐? 진리 앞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그랬죠? 지금 하만은 이걸 가지고 거짓말을 한 거거든요. 거짓을 가지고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을 죽이겠다 하는 건데, 유다 사람들을 대적한 것이지만 정확하게는 하나님을 대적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도전하고 하나님과 싸우기로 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거짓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나서는데 사무엘상 3장 2장 10절에 보니까 한나가 찬양한 내용에 딱 들어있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무너지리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하나님을 대적하면은 하나님 가만 놔두지 않는다니까요. 반드시 멸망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학살 사건 일으켰던 사람, 여호와를 대적한 사람, 하나님이 가만히 두시지 않습니다. 시대마다 그랬어요. 반드시 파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진리 앞에 실패한 것이면서 동시에 뭐냐? 언약 앞에서 완전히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언약 앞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하만이 하려고 하는 게 유다인들을 다 죽이는 거잖아요. 근데 유다인들을 다 죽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이 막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메시아는 오실 메시아는 유다 사람의 후손으로 오셔야 돼요. 그죠? 근데 유다인들을 다 죽이겠다? 그러면 그리스도 오시는 걸 막겠다는 거예요. 하만이 무슨 생각으로 했느냐? 그냥 모르드개 화나니까 죽이겠다 이렇게 한 건데, 사실은 알고 보니까 누구한테 이용당한 거야? 사단한테 완전 이용당한 거야. 사단의 목표는 뭐냐? 그리스도 오시는 걸 막겠다는 거야. 복음의 흐름을 막겠다는 거야. 그 복음의 흐름 막을 사단의 전략에 완전 속아서 하만이 이용당하고 있는데, 그 하만이 만들어 놓은 전략과 계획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 왜? 복음을 막을 수 없으니까. 언약을 막을 수 없으니까. 오실 메시아 그 언약 앞에 사단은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언약을 가진 Remnant 앞에 사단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언약을 가진 Remnant가 집중해서 기도하는데 이것을 막을 자가 없는 겁니다. 창세기 3장 15절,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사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기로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반드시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리스도 오시는 길을 막겠다? 어떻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겠어요? 오늘 여러분이 현장에서 어떻게 응답받는 것이냐? 그리스도 비밀을 딱 붙잡고 그리스도 비밀을 전달하는 복음의 흐름, 그 대열에 서면 됩니다. 복음의 대열, 전도의 대열에 섰다. 아무도 여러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실패시킬 수 없어요. 왜? 그 복음의 흐름이 이어져야 되니까. 복음의 흐름이 전달돼야 되니까. 세계 복음화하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야 되니까. 아시겠어요? 내가 대단하다, 내가 소중하다, 내가 훌륭하다, 내가 위대하다, 이게 아니야. 내가 붙잡은 언약이 완벽하기 때문에, 내가 붙잡은 언약이 정확하기 때문에, 내가 붙잡은 언약이 성취되어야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역사하셔야만 되는 것이다. 이것을 Remnant가 오늘 붙잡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대열에 섰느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정확한 언약의 대열에 섰으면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16장 20절 말씀 그대로잖아요. 사단이 여러분 발 아래 무릎 꿇는 것이다. 이 응답을 이번 한 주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현장에 가면 렘넌트는 이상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진짜 이상한 사람 많아요. 진짜 미친놈들 많아. 정말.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진 사람 많습니다. 좀 시달리는 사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는요, 거의 악랄한 자 많습니다. 진짜 악해. 진짜 사악해. 악랄해. 정말 치가 떨릴 정도로 이상한 놈이 있어. 가끔씩 그런 사람 나오잖아요. 무슨 대학원에서 이제 대학원생한테 막 똥을 먹인 교수 뭐 이런 거 나오거든요. 나와요. 근데 그게 현장이야. 그 공부하러 대학 가가지고 대학원 갔다니까. 근데 그렇게 수모를 당하고 그렇게 멸시를 당하고 그렇게 학대를 당해. 저는 현장에서 좀 봤어요. 그 친구가 똥을 먹지는 않았지만 심지어 서울대 대학원인데 교수가 정신병자야. 서울대 대학원인데 교수가 완전히 정신 돈 사람인데 그 여자 교수인데 완전 미쳐가지고 밑에 있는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는 거야. 그 우리 렘넌트였거든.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애가 너무 막 힘들어하고 너무 피곤해하고 이러는 거야. 잠을 거의 못 자는데 왜 그러냐 하니까 교수가 이상한 걸 자꾸 시킨다는 거지. 아, 그냥 그만두고 나오면 안 되냐 하는데 그럼 갈 데가 없대. 그만두고 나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다 막아버려. 자기가 지금까지 썼던 지금 막 등록금 냈던 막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런 것들이 다 허공으로 날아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다 막아놓고 악랄하게 그렇게 해놨다는 거야. 그래놓고 졸업도 안 시켜주고, 그럼 뭐 논문 이거 통과도 안 시켜주고, 지도도 제대로 안 해주고, 그러면서 계속 밑에서 노예처럼 시키는 거지. 그런데다가 이제 뭐 남학생이니까 렘넌트가 군대를 가야 되는, 그 이제 군대 대신에 지금 이제 이쪽으로 연구원 쪽으로 해가지고 가려고 지금까지 기다렸던 건데 지금 이것도 안 해주니까 만약에 이 교수 밑에서 더 이상 못 있겠다 하고 나가면은 뭐 30살 넘었는데 뭐 이제 군대로 억지로 끌려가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니까 인생이 아무것도 안 되도록 이렇게 막히는 거야. 야, 그런 인간들이 있구나 싶더라고요. 현장에 진짜 많아요. 진짜 약한. 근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잡힌 자. 누구한테? 사단에게 잡힌 자. 근데 이 사람이 문제는 권력을 가지고 있다니까. 이 사람이 높은 사람이야. 이 사람이 렘넌트 위에 있는 사람이야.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불신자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는 불신자처럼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싸움을 하느냐? 죽이는 싸움 말고 살리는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하만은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싸움을 걸었잖아요. 에스더는 살리기 위해서 싸움을 한 겁니다. 나라를 살리고 왕을 살리고 유다 백성을 살리겠다. 이 살리는 싸움을 한 거예요. 하만은 육신적으로 죽이려고 막 이제 수단 방법을 쓰고 군대를 동원하고 뭔가를 하는데 에스더는 뭘 한 거냐? 모르드개는 뭘 한 거냐? 영적 싸움을 한 겁니다. 육신 싸움을 걸지 않았어요. 영적 싸움을 했어요. 기도 집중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승리하는 것입니다. 렘넌트가 이런 사람, 이런 현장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살리는 싸움 속으로 들어가라. 빌립보서 1장 9절 11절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로마서 16장 19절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살리는 싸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적인 싸움을 해라. 기도로 싸워라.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것이냐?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사단과 싸우는 것입니다. 이걸 잊지 마라. 우리는 사람 무너뜨리고 사람 미워하기 위해서 싸우는 그런 인생 아닙니다. 사단의 세력을 무너뜨리는 그 싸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키느냐? 여러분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사단의 나라가 깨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현장의 변화가 쭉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에 보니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를 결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여러분에게 권세를 주시고 강한 자 사단의 세력이 무너지도록 현장에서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비밀을 여러분의 것으로 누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살리는 싸움, 영적 싸움을 하고 있으면요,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역사를 움직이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초월적으로 반드시 역사하신다. 응답의 문이 열리고 모든 것이 역전되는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로마서 16장 20절, 사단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영적 싸움을 해라. 그 싸움하는 시간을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학교 갈 때 뭘 해야 되느냐? 여러분이 현장 갈 때 뭘 해야 되느냐? 공부할 때, 대학 갈 때 무엇을 해야 되느냐? 직장 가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흑암 꺾는 시간을 만드세요. 흑암 꺾는 시간, 다른 말로 하면 보좌의 비밀을 누리는 시간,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시간, 이 시간을 반드시 만들어라. 영적 싸움하는 시간 놓치지 마라. 아시겠어요? 학교 현장으로 들어갈 때, 모든 만남 들어갈 때, 직장으로 들어갈 때 영적 싸움. 이 싸움 앞에 사단의 세력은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귀한 Remnant 여러분, 하나님이 Remnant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 그 능력 완전히 충만하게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힘의 비밀을 가지고 현장 들어가서 하만처럼 무너져 있는 사람 보고 속지 말고 하만처럼 권력에 중독돼가지고 사단한테 잡혀가지고 사단에게 이용당하는 사람, 그 대열에 서지 말고 여기 들어가 있는 사람을 살리는 영적 싸움에 완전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막 이렇게 무거운 얘기들 많았잖아요. 사람 죽이는 얘기만 <laughs> 계속 나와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아멘 소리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영적 싸움은 그러나 해야 되겠죠. 살리는 싸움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부터 오늘 얻으시기 바랍니다. 완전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를 통하여 현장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전도자들을 통하여 현장의 역사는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이 언약 가진 렘넌트의 기도 앞에 완전히 무릎 꿇게 되는 것을 믿사오니 렘넌트 현장에 창세기 3장 15절 성취하신 그리스도, 요한일서 3장 8절 이루신 그리스도, 로마서 16장 20절에 증거를 주신 그리스도가 계속 나타나고 드러나고 높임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을 가지고 현장에서 완전 승리하는 사랑하는 모든 렘넌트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너 빛의 자녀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